예.
그러면 본질적인 문제를 찾는다고 돈을 벌 수 있어요?
예.
와.
본질적인 문제만 찾으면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도구와 기술과 어떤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 심리 상태에서 이결, 이 수도꼭지를 탁 틀면 여기서 탁 틀어지거든요.
아, 그러면 그런 것만 해결돼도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진짜 돈을 벌어요.
아, 저는 못 믿겠어요. 그게, 아, 현실적으로 그게 되나?
<laughs> 예.
아니, 왜냐면 사람이라는 게 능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능력이 뛰어나고 돈을 벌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지 뭐 월 천만 원 벌고 월 이천만 원 버는데 그 사람의 심리를 해결했다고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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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왜냐면 심리가 해결되면 능력이라는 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와.
왜냐면 흡수도가 이백 퍼센트인데 그러면은 다른 사람은 오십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못하던 걸 이 사람은 이백 퍼센트 하면 한 달, 두 달만 해도 대행사 세팅을 할 수 있고 한 달, 두 달만 해도 위탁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다른 사람들보다 뭔가 짧은 시간에
예. 흡수도를 빨라게 하는 거죠. 예.
아, 그러면 무엇인가를 그 사람이 이제 심리 상태가 무의식을 발견하고 심리 상태가 괜찮아지면 뭔가를 또 가르쳐 주긴 해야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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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지 그걸 받고 또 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근데 가르쳐주는 수준이 낮아도 그거의 방향성만 정확하면 심지어는 클래스 유나 클래스 원 강의를 하나만 던져놔도 합니다, 이 사람은.
음. 네. 아, 그러면 사람이 바뀌고 월 천만 원 정도 벌려고 하면 이 삼십 대 중반의 남자가 직장 생활하면서 월 천만 원 벌고 싶다라고 하면 시간이 한 얼마 정도 걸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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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한 달에 천만 원이 통장에 입금될 때까지 잘 트레이닝 받고 대표님을 따라간다고 가정하면.
음. 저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육 개월 정도를 보거든요.
예.
그리고 제가 그 완전히 그 무의식적인 거랑 이런 것들 다 뚫렸을 상태에서 어, 모든 거를 흡수하고 모든 걸 수용하는 상태일 때, 예, 이때는 한 육 개월 정도면 천에서 이천을 그냥 번다고 봐요, 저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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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벌고 있어요.
실제로 그 대표님이 알려주고 컨설팅 한 사람들이 그렇게 벌고 있어요?
그리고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저를 초월합니다. 제 수익을 초월해요. 진짜로 하면.
와.
진짜로 다 받아들여요. 네. 진짜 초월한 사람이 많아요, 여기는. 저, 저, 저보다 돈 더 많이 버는 사람이 많아요.
대표님이 얼마 버는지를 몰라가지고 아, 아, 오천만 원 매달 그럴 정도로 인건비를 다 나가고도.
예. 아, 아까 말했듯이 오천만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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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어, 저는 육 년이 걸렸는데, 사, 오 년, 오 년, 육 년 정도가 걸렸는데, 그걸 일 년 안에, 예.
방법이나 스킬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심리 상태만 먼저 잘 세팅되면 무엇이 듣더라도 흡수력이 빨라서 돈 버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예. 예. 예, 흡수력이 빨라지는. 어렵지 않아요. 예. 그래, 그래서 모두, 그리고 여러 가지 바-, 방향의 그, 그 정보와 지식들이 다 있고, 거기에 있는 커뮤니티도 있으니까, 그, 그런 사람들 영향도 받을 수 있고, 그, 그 여러 가지 다, 다, 다량의 여러 가지 방법들을 습득하다 보니 자기한테 맞는 걸 먼저 발견하고 들어가는 거고, 다른 사람들은 한 일 년 동안 스마트 스토어 하다가 갑자기 지식창업으로 들어갔다가 또 이거 지식창업 하다가, 어, 유튜브, 어, 요렇게 가는 거죠.
와. 네. 아. 유튜브 했다가 블로그 했다가.
예. 근데 여기선 일, 한 달, 두 달을 다 경험해보고, 거기서 뽑아서, 예, 막는 걸 뽑아서 가는데, 가는데 거기에 적합한 정보를 팅팅팅 치기, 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예. 내 적성에 맞는 걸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삼십 대 중반의 남자가 왔어요.
예.
그 이야기 했는데 이분은 쇼핑몰로 돈을 벌고 싶대요.
예. 예, 예.
그럼 이 사람들 마인드를 잘 세팅시켜주고 뭔가 교육을 시켜서 무의식을 만들어 놓고 스마트스토어나 쿠팡을 시키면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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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 방법적인 것도 알려주는 거예요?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바-, 예, 방법적으로 알려주는데 아닐 수도 있는 게 뭐냐면 쇼핑몰을 하고 싶다는 게 분명 유튜브를 봐서 돈 버는 것 때문에 하고 싶었을 거거든요, 이 사람은.
예. 예. 그럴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겠죠.
<laughs> 구십구 퍼센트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 앞 단계를 해놓으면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은.
아, 맞네. 이해했습니다.
예.
예. 그냥 이거는 이 사람이 원하는 걸 말한 거지 실제 자기랑 성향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는 거죠.
예. 아, 뭔지 모르고 보는 거예요. 거의 백 퍼센트예요, 거의.
예.
예, 거의 백 퍼센트 그렇게 와서 이 앞 단계를 다시 세팅을 하면 자기 적성과 내가 왜 해야 되는지가 명확하게 되기 때문에 쇼핑몰이 옵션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아.
어차피 쇼핑몰은 그냥 사업의 하나의 분야예요. 예.
그냥 돈을 벌고 싶은 것 중에서 생각나는 게 쇼핑몰이었던 거지.
아, 그냥, 그냥 그런 거였던 거죠. 예.
아, 그러면 진짜 어떻게 보면 이 무의식만 잘 해결하더라도 한 달에 천만 원 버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다.
예. 예. 어려, 어렵지 않아요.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이면 가능하다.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강의를 들으면, 예를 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뉴얼을 알려주잖아요.
예.
근데 이 매뉴얼대로 했을 때 어떤 사람은 결과가 나오고요. 어떤 사람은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어, 이, 요쪽을 해서 자기 적성을 찾아가지고 가, 어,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강의 듣기 전에 이걸 먼저 한 사람들은 이 강의에서 얻을 거를 끝을 보고 시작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이거를 할 거야 라고 끝을 보고 시작하고, 이게 또 연결점이 또 있거든요. 만약에 뭐 스토어 강의를 들었는데 이게 유튜브랑 또 연결될 수 있거든요. 또 인스타랑 또 연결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모든 거를 통합적으로 사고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 돈은, 여기서 이걸 해서 돈 벌었다니까 여기로 쭉 가는 거는 그냥 거기 주식 가는 거예요.
예. 예.
주식 가는 거.
예.
주식 투자하는, <laughs> 예, 작전주 따라가는 느낌이었는데, 이 사람들은, 어, 그거를 멀리서 보고 관찰자적으로, 아, 이게 이렇게 돼서 레고가 이렇게 맞춰지는 거구나라고 먼저 생각하고 들어간 거예요, 우리는.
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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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전 그냥 따라가는 거. 와.
예. 예.
대표님이 강의로 한 이억 정도 들으셨다고 했잖아요.
예. 예.
좀 생각나는 강의 같은 거 있어요?
뭐 되게 태어나는 강의들, 뭐, 뭐 실명 걸어도 되나요?
예. 예, 괜찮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막 전효백 대표님 거 강의가 되게 좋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보고 편집해 주실 거니까.
예, 특히 의식 강의, 예, 의식 강의는 저보다 훨씬 수준이 높으시고 그래서 되게 좋고요.
아, 전효배 대표님 알고 있어요. 예. 와.
그리고 이제 뭐, 뭐 박세인 선생님 거도 괜찮고, 어, 예, 예.
예. 아, 진짜 웬만큼 다 들으셨네요.
<laughs> 그 기술적인 도구적인 것들 뭐, 보, 뭐 보면은 그거는 요즘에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좀 거론을 잘 안 해요.
음.
왜냐하면 이게 클래스 U나 클래스 백일에서도 볼 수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인터넷 찾아보면 웬만한 교육 플랫폼에 다 입점돼 있잖아요.
예, 예, 그 도구 기술을 다루는 강의들은 웬만한 거에 그 저가 강의에 다 풀려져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것만 제대로 흡수를 백 퍼센트만 해도 돈을 버는데 그걸 백 퍼센트 못하니까 못 버는 거예요.
음. 아.
결국에는 마인드 세팅과 이쪽에 좀 고수들과 이쪽을 먼저 세팅을 해놓고 요거를 그냥 보면 달라져요. 보는 관점이.
그러면 이 나중에 이렇게 계속 깨닫고 한 달에 오천만 원 벌다가 일억 벌다가 그러면 그 뒤에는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예. 근데 저는 그, 그거를 서, 설정을 안 해놔요. 돈을 설정을 안 해놓고, 예, 뭐, 그렇게 설정을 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설정을, 뭐, 이억 벌 거야, 삼억 벌 거야 하긴 하거든요.
아, 돈의 목표를 안 두시는 거네요?
근데 그거에, 그것보다도 그냥 저는 약간 목적을 약간 더 중요시 하는데, 예, 그렇죠.
이걸 왜 하는지.
그러니까 제 목적이 뭐냐면 나를 목숨 걸고 도와주는 사람 백 명을 만들면 나는 어떻게 될까? 너무 행복할 것 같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에요.
아, 목숨 걸고 도와줄 수 있는 내 편이 백 명.
예. 백 명이다. 그러면 내가 지금 아, 아예 빚이 막 십억이건 이십억이건 그냥 일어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음. 네.
그래서 어, 아, 이런 것들이 행복이 아닐까. 제가 또 깨달은 것도 얘기 드리면 밥을 먹는데 저는 밥을 막 호박듯이 먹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밥의 느- 느낌을 몰라요, 저는.
아, 그냥 머리 박고 밥만 먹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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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죠.
네.
근데 요즘에 이런 걸 깨닫다 보니까 어, 베트남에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갔는데, 예, 여행을 갔는데 그 사람들하고 밥을 먹는데 그때 고추가 좀 들어가긴 했어요.
베트남 여행 가셨는데. 예.
근데 <laughs> 눈물이 좀 나오면서 이게 너무 행복한 거야.
예. 예. 이 상황과 예.
예, 상황이 힘든, 어, 아, 성공의 정의를 그때 내가 갑자기 깨달았어요. 아, 이거구나.
뭐예요? 내가 먹고 싶은
너무 맛있는 거를 먹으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바- 저녁 식사를 하는 거를 느끼는 거, 그냥. 아, 이게 성공이구나.
예.
그냥 이거를 제가 느끼게 된 거죠.
아.
아, 그렇게 깨달아가는 거야. 어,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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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깨달음이라는 거는 대표님 그런 깨달음 말고도 사람들은 정말 많이 깨닫는 게 길 가다가도 엄청 나, 날씨 더운데 수레 끌고 있는 할머니 보면서 아 진짜 힘들겠다, 나도 나이 들어 저렇게 되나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뭐 돈을 정말 많, 많이 버는 사람이 람보르기니 타면 와 나도 진짜 돈 잘 벌어서 저런 거 차, 사야지라는 깨달음도 있을 거고, 살면서 다 하루에 수십 가지씩 깨닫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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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대표님은 돈을 많이 벌고 그런 깨달음을 가진 사람은 돈을 못 벌고, 그 깨달음의 정도가 있나요? 차이가?
그 이- 예를 들면 그 수준의, 그러니까 의식의 수준의 차이인데, 예를 들면 그런 깨달음 같은 경우에는 욕망을 자극하는 거고요.
네. 네.
그런 깨달음 같은 경우는 자부심을 자극하는 거예요.
아,
람보르기니와 나- 내가 동일시 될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의미가 없다는 걸 깨닫는 거죠.
아, 좀 어려워요.
좀 어렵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람보르기니를 타고 싶어.
네.
그러면은 거의 다 보면은 어, 일시적으로 제가 컨설팅을 하도 많아 보니까 어, 일시적으로 돈 번 사람들 되게 많아요. 저 제가 컨설팅 해준 사람 중에서 뭐 어떤 주식으로 돈 번 사람도 있고요.
음.
셀러로 돈 벌어서 어, 한 사람도 있어요.
네.
근데 대부분 보면은 그걸 갑자기 돈을 벌었을 때 어떤 어떤 현상이 발생되면 이 집과 내가 동일시되고 이 차와 내가 동일시돼요.
음. 네.
그게 자부심이라는 거고 외적 조건에 의해서 동일시되는 거죠. 그건 깨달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 많이 봤죠.
지금 방금 말하신 거는.
아.
그래서 이거를 동일시, 이- 이걸 갖기도 전에 동일시 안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그건 이미 깨닫고 들어가는 거죠.
아, 나는 이미 저걸 살 수 있는 그 상황과 여건이 되는데 저, 저게 의미 없다는 걸 알고 안 하면.
예, 예, 예. 알고 들어가. 그러니까 돈을 벌기도 전에도 저는 이 세팅을 할 수 있는 게 이미 일억을 벌 사람이라는 걸 자기가 막 가슴속에 들어가요.
네.
그러고 나서 이게 동일시되지 않아요. 일억과 내가.
아.
매출과 나, 나를 동일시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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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매출이 얼마예요? 그게 사업가 모임하면 매출 얼마예요? 매출, 그, 그 급을 나누죠. 그걸 돈 벌기 전에 이걸 깨닫고 들어간다면 굉장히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한 거예요, 저는.
음.
당신들이 돈을 벌고 나서 이걸 깨달을 수도 있겠지만, 예, 예, 깔아먹죠.
그렇게 하다가는 또 나중에 그 버는 돈을 더 다 깔아먹을 수도 있죠.
예, 예.
우연의 일치로 돈을 벌 수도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먼저 이걸 깨닫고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왜냐하면 대부분 보면은 제가 성공한 사람들한테 말을, 많은, 많은 말을 들었을 때 이런 얘기를 공통적으로 세 명한테 들었는데, 성공하신 분들한테 한 이십억 정도 되면 백만장자라고 하더라고요.
예. 네. 예.
자산이. 아, 자산이 아니라 현금이라고 칠게요.
예.
현금으로 이십억이 있어요. 내가. 자산도 아니고.
현금 이십억. 네네.
거기서 여덟, 아홉 명이 자부심이라는 감정이 쌓여서 여덟, 아홉 명은 다 날린대요.
날린다는 말 무슨 말이에요?
이십억을 날립니다.
없어지는 거예요?
네, 없어집니다. 열 명이 그쪽으로 갔다면 여기서 여덟 명이 날아갑니다.
예.
그래서 피라미드 구조가 <laughs> 생기는 거예요.
아, 근데 이십억을 왜 날려요, 그 사람들이?
예. 자부심에서 예를 들면 투자를 한다든지 갑자기 내, 내, 예, 이 정도 되니까 나는 뭐든지 다 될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그때 가-, 함정이 딱 꼭 나온대요.
아, 내가 계속 이 정도? 아, 근데 저 백 퍼센트 공감해요.
예. 예.
그 함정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그게 돈을 항상 잘 버시는 분들이 사업을 하다가 세 번, 네 번 하면 이제 돈을 계속 많이 벌고 뭔가 자부심도 생기고 그때 뭔가 한번 투자했을 때 꼬부라지는 분들이 너무 많고 저희 아버지도 그랬고 제 친구 아버지도 건물주였는데 계속 투자 투자하다가 한 번 잘못돼서 바로 막노동판으로 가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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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너무 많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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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죠. 예. 예.
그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뭔가가 있어요.
예.
그 뭔가가 결국엔 무의식에 있었던 거고, 그걸 알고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 여덟 명이 안 들어갑니다.
아, 근데 진짜 말씀하신 게 이십억인지는 모르겠지만 몇십억 있는 사람 중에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은 그 부를 지키지 못하고 그만큼 빚을 지는 것들을 많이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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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많죠.
예. 근데 저는 왜 그런지 몰랐어요.
어. 예.
왜 저 사람들은 사기꾼이 타깃이 되고 저렇게 돈이 많은데도 더 돈을 벌려 욕심을 부리고 그러다가 실패돼서 가정이 파탄되고 그런 게 티비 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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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나와요. 저는 근데 실제로 컨설팅 대표님들이 그런 사람 많이 들어와요.
이미 이제 성공했다가 망해서.
어, 망하신 분들이. 그, 그, 그래서 저는 그걸 적나라하게 알고 있고, 실제로도, 어, 나는 삼십억이었는데 진짜 의식이 되게 높으신 분이었는데도 조심하라고 했어요, 저한테. 분명 날릴 거라고. 예.
아니 그러면 대표님도 이런 상황이 지금 한 달에 오천에서 나중에 진짜 유명해지셔가지고 한 달에 오억 벌 수 있는데 그러면 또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으실까요?
음, 음. 있을 수 있죠. 예. 예. 오겠죠. 예.
그럼 그때 어떻게 대처해요? 본인이니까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저는 알고, 알고 시작을 했잖아요.
예.
이, 이런 사람들은 몰라요.
함정이 있다.
<laughs> 함정인지를 모르고, 그래서 함정인지 아닌지를 저는 확, 그러니까 그렇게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확률상으로 넘어가지 않을 확률이 되게 높겠죠.
아.
저는 이걸 알고 있으니까.
왜냐면 알고 있으니까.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 상황이 지금, 어, 이 상황이라는 거를 인지를 하는 그 의식 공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했던 사람들은 여기서 피해갈 수 있어요.
의식 공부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예. 어, 주로 뭐 이렇게 책 같은 거 추, 추천드리면 그 에가스 톨레나 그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님 거를 좀 많이 읽어보면 좋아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하고 싶으면. 예. 책, 그 저자 이름이에요?
예, 에그, 예, 저자 이름이거든요.
예.
예, 그쪽 계열이 되게 괜찮은 그 의식에 대해서 외국 책이죠.
외, 외국 책인 거예요? 번역된, 예.
아, 아, 번역돼 있어요. 다. 그래가지고 그 책들 읽어보시면 되게 좋은 것들이 나와 있는데 그게 결국에는 어, 돈을 버는 거에 그 자연 법칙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그냥 자연 법칙을 공부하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도 음. 결국엔 사회 안에 있는 거고 지구 안에 있어서 돌아가는 건데 결국엔 그건 자연 법칙 안에서 움직이거든요.
예.
그래서 마케팅을 공부할 때 인간 본성을 공부해라 막 이런 건데 근데 그거 이전에 있는 거예요, 이거.
예. 맞아요. 완전 그냥 베이스네요.
네, 완전 베이스예요. 완전 그냥 물리학과 생물학이에요, 이건.
돈을 한 달에 만약 오천만 원도 벌잖아요.
네.
그러면 그렇게 많이 버시는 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사는 거예요?
네.
돈을 많이 벌면 무슨 생각을 하고 돈을 어떻게 쓰고 돈을 많이 벌었을 때 뭔가 유리한 점이나 좋은 점이 있는지.
무슨 생각? 음. 음. 아, 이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김승호 회장님과 사상학개론 들었는데 김승호 회장님 질문을 던진 게 있어요.
아, 예. 네.
당신은 백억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질문을 막 던졌죠.
아, 김승호 회장님 사람들한테.
아, 던졌어요.
예.
그러니까 그 웬만한 사람들은 뭐냐면 집을 살 거야, 아니면 가족들한테 물려줄 거야, 좋은 차를 살 거야. 그, 그러면서 김승호 회장이 뭐라고 했냐면 그러려면 그럴 거면 백억을 가질 가, 자격이 없다고 해요.
어.
아무 변화가 없어요. <laughs> 내가 오천을 벌든 일억을 벌든 그거에 대한 아무 감정이 없어야지 그걸 가질 자격이 있다고 합니다.
와, 아, 충격적이네요.
예.
아니, 그러니까 백억이 있다고 질문했을 때 그냥 뭔가 삶의 변화가 있고 뭔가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모습으로 사는 게 어, 신사임당이 약간 그렇게 사시는 것 같은데 돈을 더 벌었다고 예전이랑 지금이랑 생활 수준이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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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달라지지 않는, 예, 예, 예. 달라지지 않는 사람만이 그걸 가질 자격이 있는 거니까.
예.
그거, 근데 그거를 이제 다, 자격이 없는 사람이 그 돈이 들어왔을 때는 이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자연 법칙이니까.
왜냐하면 백억이 들어오면 그걸로 집 사고 흥청망청 쓰고 명품 하고 뭐 세계 일주하고 그러면서 이제 몇 년 안에 돈 다 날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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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날리는 거죠. 예, 그, 그런 식으로 뭐 내가 이 오천을 벌었던 일억을 벌던 그, 거기에 이제 내가 이제 어떤 그 핵을 강화하는 데 어떤 투자를 하던가 이런 데 쓰는 건 좋지만 그거에 대해서 뭔가 과시를 하던가 내가 이, 이런 게 있다고 보여주는 거를 어떤 걸로 어, 소비를 해버리면 그게 이제 이게 점점 핵이 약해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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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주위에 있는 것들도 다 떨어져 나가고.
예. 떨어져 나가고 어, 그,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그게 자연법칙에 위배되는 행동을 우리가 해서 인과응보로 인해서 어, 이십억을 벌었다가 날리는 것 뿐이고, 예, 그게 원래 이, 그게 있었던 거죠.
예.
법칙이라는 게.
아, 그러면 그 대표님이 김승호 회장님 수업 들었을 때 백억 있으면 뭐 하겠냐고 했을 때 대표님은 무슨 생각 가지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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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비슷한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어, 난 이런 걸 하고 싶다. 아니면은 뭐, 뭔가 뭐 큰 집에서 하고 싶다.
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 말고 머리를 띵 맞았어요.
네.
아, 그때, 예, 예, 그때, 아, 이런 거구나, 돈이라는 게.
그 답변을 들고. 아, 그러면 대표님도 계속 깨닫고 배우고 알아가는 과정 중에 있으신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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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 중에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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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알게 된 거는 또 만나는 사람들한테 알려주기도 하고. 막 제가 유튜브 찾아봤을 때 막 조회수 많이 나온 것들도 많은데 다 그냥 쇼핑몰 하는 기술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셨지 이런 뭐 멘탈이나 무의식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셨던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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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유튜브에서는 하고 있어요. 근데 조회수가 안 나와서 그래요. 그, 그게, 예, 티비파인더 유튜버나 이게 김두한 성공공식의 유튜브 두 개가 있는데, 그, 더, 너무 웃겼던 거는 뭐냐면 조회수가 가장 잘 나온 게 소싱하는 법이었어요.
아, 개인적인 유튜브에서는. 예.
<laughs> 소싱하는 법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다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걸 정보를 찾으려고 아마 버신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거가 조회수가 이백이에요.
아, 이게 진짜 돈으로 환산하면 그 하나로 천만, 이천만 원 벌 수 있는데도,
예. 예, 그럴 수 있는 건데, 예, 이, 이걸 관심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 저는, 아, 이게 자영업지구나. 그래서 피라미드 구조는 형, 형성이 되는구나.
예.
이걸 너무 느꼈거든요. 예.
진짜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많이 안 보고, 많이 안 보니까 돈 버는 사람들이 극소수고, 좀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이제 가십거리나 좀 오염된 정보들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 방법으로 돈을 벌기 힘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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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죠. 어. 더, 더, 어, 벌기 힘들죠. 근데 소싱하는 법을 알려, 알려준다고 소싱을 했다고 해서 어떤 기술을 발견해서 단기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데, 그건 하나의 그냥 그 모래알일 수도 있어요. 그냥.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뭐 어떻게 돈 만 원짜리 주운 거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런, 예, 그, 그거, 그, 어, 그 지나가다 만 원짜리 두르려고 돈, 보- 또, 어, 그걸 보고 있는 거죠, 사람들은.
예.
근데 본질과 진실은 불편하거든요.
예.
<laughs> 예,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불편해요. 예.
그러니까 안 보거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 말을 하면, 그래서 제가 조회수가 안 나와요. <laughs> 이 년 동안 삼천팔백 명이죠.
근데 주,
<laughs> 예, 예.
그 컨텐츠 자체가 조회수가 많이 나오기 힘든 컨텐츠네요.
힘든 컨텐츠죠.
왜냐면 나는 지금 직장 다니고 애기 키우고 힘들어 죽겠는데 뭔가 재밌든지 아니면 내한테 유익되는 걸 줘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한 단계 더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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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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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피곤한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싫은 거예요.
불편하죠. 예, 싫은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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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대표님한테 하나 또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한 삼십구 년 인생을 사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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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업도 많이 하시고 돈도 많이 벌어보시고 사기도 당하고 쇼핑몰, 무의식 컨설팅 많이 하시잖아요. 이 전부 다, 다 하면 경험해보면서 느꼈던 거를 제일 가장 크게 느꼈던 거 딱 한 가지만 알려줄 수 있으니까 인생을 살면서 내가 진짜 이거는 꼭 이야기해주고 싶다.
예. 아, 이래가면서, 아, 아, 예,
아니면 내 자녀나 아니면 내가 누군가한테 정말 사랑하는 동생한테 야 이거는 꼭 지켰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해라라고 얘기해주고 싶은 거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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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당부하고 싶은 말 그런 건데, 사업할 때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거죠.
예, 네.
마지막으로 얘기 드리면, 남 탓을 하는 습관이 있다. 아니면 차 운전하는데, 아이씨, 막 이러는 거 있다. 그러면 사업하면 안 돼요.
와.
사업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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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지금까지 운전 십이 년 하면서 운전하면서 욕한 적 한 번도 없거든요. 사, 사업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 돌아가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사업해도 되겠네요.
예, 예, 사업해도 되는 거죠.
방금 좀 마음의 안정을 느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그, 남 탓이라는 건데, 날씨 아예 더워.
한 번도 욕한 적 없거든요. 예.
막 이것도 할 수 있죠.
예.
근데 이것도 남 탓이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근데 해도 되는데, 이걸 깨달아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어, 어, 더구나, 나, <laughs> 그냥, 아, 이거, 아, 내가 지금 남 탓을 하고 있는 데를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돼요.
아, 여름에 더운 게 당연한 건데. 예.
남 탓을 해도 되는데, 저, 사람이니까 할 수 있죠.
예. 그렇죠.
예, 말이 나올 수 있고 욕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한 사람이 사업을 해버리면 사업은 모든 책임이 나한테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을 어, 어떤, 왜냐면 직원 욕을 하는 사람 절대 사업하면 안 되고, 직원 욕을 했다는 거는 그냥 그, 그거 남 탓이 들어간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모든 책임을 나한테 가져오는 책임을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이 사업을 해야 되고, 남 탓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는 거를 인지를 하는 사람이 사업을 해야 되는 거지, 인지도 못하면서 이게 맞다고 막 하면은 사업하면 절대 안 돼요.
아. 아, 김승호 회장님도 그런 비슷한 말씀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근데 구십구 퍼센트는 남 탓이, 남 탓을 하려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강의비를 지불하거나 이런 걸 했을 때 남 탓을 하려고, 어, 한번 들어볼까? 이렇게 해볼까?
음.
남 탓을 하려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 뭔가 나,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저 사람이 잘못한 거고 저 사람이 뭔가 아.
예. 어, 저 잘못한 거니까. 어, 그걸 증명해 보려고. 예.
아, 시작부터 이제 꼬여 있으니까 결과도
예, 싫어서 꼬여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꼬여봤어요. 꼬여보니까 되는 것 같은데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들어오실 때 그냥 남 탓을 제거할 수 있는 그 무의식의 영역이나 마인드적인 거를 먼저 해놓고 들어와야지. 저 이런 말을 하거든요. 사업을 할 때 남 탓을 하지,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도대체 뭐예요? 그럴 때 내가 만든 창조한 거예요.
음, 음,
모든 건 내가 만든 거야. 이 사업도 내가 만든 건데 어디 탓을 돌려?
음.
<laughs> 그러니까 탓을 안 돌리는 거야 돼요.
그럼 만약에 직원이 있는데 직원이 실수를 했어요.
예, 예. 예.
택배를 두 개씩 싸야 되는데 한 개씩 싸서 다 보낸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고객들이 두 개 샀는데 왜 하나밖에 안 왔냐 막 뭐라 하고 이러면 직원이 실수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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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원 탓을 하면 안 되고 내가 이런 시스템을 잘 못 만들어 놓은 사장의 잘못이다.
예. 그렇죠. 예, 사장이 잘못. 근데 그 머리로만 하는 사, 사장들 많아요. 그러니까 머리로만 이, 내가 이렇게 한다.
네.
근데 가슴으로는 막 열불이 나요.
아, 아 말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laughs> 예, 말은 그렇게 하는데 가슴으로 열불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어떤 대행, 직원이 대행사를 사업을 하는데 대행사를 해가지고 제가 한 천만 원 정도 결제를 받았습니다.
예,
근데 이게 대행사, 이, 이 직원이 말실수를 해가지고 이게 뭔가 안 됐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직원이 막, 막 미안해 합니다. 막 뭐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그냥 천만 원 쏴버렸어요.
그냥 책임을 지신 거네요.
아무, 예, 예, 그냥 쐈어요. 그냥.
그럼 그러면 그 사람이 나중에 뭔가 잘못했던 거에 대해서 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으면 뭐 겁을 주든지 아니면 뭘 하든지 그런 것들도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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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아, 뭐, 그거는 이제 이미 느꼈다고 보-, 봤을 때.
아, 스스로 그렇게 표정과 말로 했을 때,
스스로 더, 너무 미안해요. 예, 너무나도 미안해 하잖아요. 그때 내가 그 책임으로 존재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 그렇게 하면, 예.
네 잘못은 아무것도 없다. 그냥 내 책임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 그 감동할 수밖에 없죠.
예. 감동해요, 그다음. 예, 예.
아, 이거 다르네요.
예.
예. 그러면 그 사람이 또 가지고 있는 에너지도 달라지겠죠.
달라지죠. 예.
충성하겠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나는 에너지를 아꼈죠. 여기서 네 잘못, 내 잘못 이렇게 따질 거고 어차피 <laughs> 결론이 났는데 그 에너지를 또 낭비할 거 아니에요.
이미 결론이, 이미, 예.
그 사람 뭐 직원, 어, 직원한테 네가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막 이렇게 막 따져 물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계속 생각날 거고. 예.
근데 딱 보니까 말실수를 한 것뿐이네.
예.
네가 잘 몰랐네.
예.
이제부터 알면 되네. 끝.
예. 그리고 돈은 천만 내가 낼게.
그, 어, 천만 원 내가 쏠게. 내가 손해 볼게.
예.
이거예요. 그러면 그 직원은, 직원은 내, 나하고 같은 사람이 되는 거고, 그 사람하고 같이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 거고, 그러니까 서로 행복한 거죠.
예.
어.
와, 이렇게 되면 약간 대인배가 돼야 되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인성이 좋아야 되죠.
인성도 좋아야 되네요.
예.
아, 이게 사업을 해서 성공하려고 하면 인성이 꼭 들어가던데 그게 결과적으로 따지면 사람을 이끌고 그 사람을 내 편을 만들려면 성격이 더럽던가 뾰족하면 힘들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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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힘들죠.
아,
뾰족하고, 어, 뾰족하고 해서 돈을 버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근데 뭐 다양한 사-, 바-, 분야가 있긴 하지만, 예, 예, 근데 다양하게 스타일이 있긴 하지만, 아, 근데 인생의 목적은 행복인데 뾰족하게만 해서 돈 벌었다 해서 뭐가 남을까요?
그렇지. 그렇게 뾰족해야 될 또 부분이 있고. 예.
아, 돈을 버는 거랑 행복은 또 다른 영역이니까.
다르죠? 근데 돈도 벌고 행복하면 더 좋은 거 아닌가? <laughs> 맞잖아요? 예.
아, 그러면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대표님 생각할 때 행복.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과 결이 맞는 사람들과 정말 좋은 사람들과 함께 밥을 먹어.
예. 음.
근데 밥이 너무 맛있어.
예. 예.
말하는 게 너무 재밌어.
예.
그게 행복이는 거예요.
아, 행복이 뭔가, 아, 이게, 아, 이 행복이라는 건 약간 순간순간 느끼는 것들인가요?
그 아무 걱정 없어 또. 어. 예, 순간순간 느낄 수 있는데 심지어 돈을 못 버는데도 내가 행복감을 느끼게 만들 수 있어요.
음.
저는 증명을 했기 때문에 다 컨설팅 하는 사람들한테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걸 말을 하는데 아마 보시는 구독자님들 뭐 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그 보지 못했으니까.
아니, 왜냐면 근데 행복이라는 게 이런 것들을 배우면 계속 행복을 할 수 있나요?
예. 음, 음.
아니면 행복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상대적이니까 계속 행복하면 이게 행복인지 모르잖아요.
아, 그러죠. 행, 아, 아, 아니, 근데 계속 행복하기라는 게 보다는 그 포션, 그러니까 비율을 넓혀간다.
네. 아, 예.
저 여기 오는데 저는 더워가지고 좀 짜증 났어요.
예.
예.
그럴 수 있죠. 저도 더워가지고.
예, 그런, 어, 덥죠, 나. <laughs> 그냥, 그, 그러니까 그, 그의 비율을 내가 얼마나 많이 넓혀 놓느냐가 행복의 그 정도를 결정하는 거죠.
아, 그러면 대표님 생각할 때 성공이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성공.
성공하고 행복하고 저는 똑같다고 봐요. 행복하면 성공한 거예요.
아, 성공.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그 성공의 정의를 원래는 그 행복하고 나 저는 똑같이 내리는데, 아까 그 말했던 그 사, 좋아하는 사람들과 식사를 하는데 막 고추도 먹고 그러면서 눈물이 나오면서 너무 행복한 거야.
음.
그게 성공한 거야. <laughs> 그냥.
아, 행복한 게 성, 와.
예. 근데, 근데 그 성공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막 고군분투한 과정도 있을 거고, 막 내가 뭐 시행착오했던 과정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것들의 암흑기를 다 건너와서, 어, 이 느낌을 바, 받았을 때 그냥 행복하면 그냥 성공한 거다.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성공은 내가 좋아하는 거를 비슷하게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면 그게 성공한 거지. 그 성공의 정의가 되게 애매모호한 게 뭐냐면, 예전에 아이유라는 유튜브, 아이유라는 그 가수가 인터뷰를 한 건데, 자기를 좋아해 주는 게 너무 애매모호하다, 기준이.
어. 예. 예.
어떤 상을 받아야 되나? 뭘 해야 되나?
예.
우리는 매출?
예.
순위?
예.
이게 너무 모호하지 않나? 사람마다 다 다양할 텐데?
그렇죠. 맞아요.
근데 왜 이거에 계속 맞출까요? 예를 들면 대학교? 아니면은 뭐 회사?
회사. 예.
이거 왜 우리는 맞추고 있을까요? 그냥 우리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거를 공감해주는 그 사람들과 함께 세계를 확장해 나가면 그게 행복한 거고 성공한 거고 성공의 확장이 되는 것 뿐인데.
예.
예.
아, 아, 오늘 근데 진짜 많이 깨달았어요.
예. 예.
사람들이 돈을 벌잖아요.
예. 예.
처음에는 이제 부업으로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벌고 싶어 해요.
예. 예.
그 백만 원을 벌어요.
예.
백만 원을 더 벌다 보니까 사람이 욕심이 생기잖아요.
예. 예.
돈이라는 게. 그러면 어, 좀만 더 열심히 하면 오백만 원 벌 수 있을 거 같아서 오백만 원 벌어요.
예. 예. 예.
그 오백만 원 벌면 또 천만 원을 벌고 싶잖아요.
음, 음,
그러면 하다 보니까 어, 천만 원 하다 보니까 아, 이걸 이제 광-, 광고를 하고 연예인 섭외하면 이천만 원 되겠구나.
음, 음, 음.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뭐 언제 멈출 수 있는 거예요?
계속 끝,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멈출 수 없이.
아, 맞아요. 뭐, 예. 그 기준을 계속해서 올려나가고 난 얼마 벌까 얼마 벌까를 너무나도 집착하면 갈 수는 있어요.
네. 네.
근데 가가지고 끝, 끝 지점에, 아, 끝 지점이 어딘지 잘 모르겠어. 그것도 기준이 애매해.
네.
예, 그, 그, 아예 어느 정도 지점에 왔다고 봤을 때 이게 갑자기 허무해질 거예요.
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고 봤어요.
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어, 저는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냥 당신은 얼마를 벌 건데 그게 공기처럼 그냥 올 거예요 라고 할 거예요.
음.
그, 그걸 자기는 확신하고 있어요.
음.
근데 사람들은 욕심에 의해서 아니면 욕망에 의해서 이렇게 벌 거라고 막 어디로 가잖아요. 돈의 개념 자체가 가져온다.
음.
그러니까 공기다. 그냥 나는 이런 개념을 하거든요. 돈의 개념. 아, 공기예요. 공기를 가져오는 것뿐 우리는.
그러니까 돈은 세상에 엄청 많은데 그냥 가지고 오시고 싶은 사람이 가지고 가면 된다.
응, 응, 응. 가져오는 겁니다, 그냥. 예, 그런 개념을 가지고 돈을 대하면, 그래서 아까 쉽다는 거였어요. <laughs> 그래서 예, 버는 게 원래 쉬운 거예요.
돈을 버는 게.
그냥 돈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힘을 뺄 수 있죠. 어떤 사람도 아둥바둥 만 이천 벌까, 이천 벌까 막 경쟁을 해가지고 막 이러고 가잖아요. 그, 어, 예, 어, 예, 혹사 치면 가잖아요.
잠도 안 자고 진짜 눈 혹사시키면서.
근데 그런 과정도 어느 초반에는 필요해. 분노 에너지로 해가지고.
예, 예, 예.
그러다 본데 그 어느 시점에 갔을 때 한 몇 천만 원 벌 때는 그때는 그걸 중단하지 않으면 끝까지 갔을 때 망가질 거야.
예.
<laughs> 예, 예.
근데 어, 주위에서 돈 버는 사람들이 다 그런 방향으로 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벌면 벌 수 있는 방법이 보이고 또 좋은 사람들 만나고 또 투자하고 계속 신사임당님 같은 경우도 뭐 예전에 어느 채널에서 말씀하시기로는 멈추고 싶은데 멈추는 방법을 모르겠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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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자산이 뭐 백억, 오백억 했는데 지금은 목표가 일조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빨라지죠. 예.
그러면 일조 되면 다음에 또 목표가 이조가 되고 계속 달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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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그 목표를 집착해서 가는가, 갈 수는 있죠.
아, 이게 근데 행복하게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행복하게 가느냐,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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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숫자만 보면 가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숫자만 보면서 가느냐.
나는 그냥 행복하게 가는 걸 선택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예.
보통 한 사람을 뭔가 변화시키는데 시간이 한 얼마 정도 걸리세요?
예. 그러니까 수용 가능한 상태의 가, 마음가짐을 가져왔을 때를 기준으로 저는 한, 한 달에서 두 달이면 된다고 봐요.
네. 한 달이면 두 달이면 좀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어요.
예. 그, 아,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 방법은 알 수 있다. 자기가 이제 체득할 수 있는 거죠. 자기가 혼자서 할 수 있는 것.
한두 달 정도면.
예, 그래서 저도 알고, 저는 팔 년이나 했기 때문에 저도 계속해서 하, 하고 있었다는 거는 이게 뭐 한 번에 바뀌긴 힘들지만 한 번에 어떤 변곡점 같은 걸 지나갔을 때, 어, 이제는 다음 거를 자기가 혼자서 할 수 있게 돼요.
네. 네. 아, 앞에 첫 번째 한번 방법만 배워놓으면.
자연스럽게. 예, 예. 그걸 한번 용기를 내서 뭔가를 한번 딱 쳐놓으면, 아, 이제 이렇게 했었지.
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해야지라는 그, 뭐 자전거 탔다고 보시면 돼요. 자전거 한번 탈 수 있으면 계속 탈 수 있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런 거예요.
배워놓으면 평생 동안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죠.
예, 예, 그걸 한 달에 두 달 뭐 반드시 돼요. 근데 그, 그 과정도 못 견뎌서 자꾸만 저기 스마트 스토어에서 뭐 키워드 찾고 있는 거죠. <laughs> 예, 이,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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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끝나면은 되게 더 빠른데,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예, 예, 예,
좀 보시면 안타까우시긴 하겠네요. 아, 아, 오늘 진짜 많이 들었네요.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